뷰도이맨션이라는 데 왔는데 view가 상당히 괜찮네요. 이쪽이 산티탐에 있는 곳인데 제가 곧 여기 숙소를 옮겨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러 왔거든요. 일단 숙소 양도를 받아서 옮기는 건데 이미 여기 뭐 예약을 하려면 삼월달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해서 일주일 좀 안 되게 조금 묵었다가 가려고 룸 상태를 확인하러 왔습니다. 전망이 괜찮네 이쪽이. 그 산티탐에 있는 뷰도이맨션이라는 곳으로 숙소를 옮겼거든요. 이번에 오 일 정도 여기서 묵다가 또 다른 데를 구하긴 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한 달에 오천 바트밖에 안 해서 굉장히 저렴한 숙소인데 옛날에 지어진 거 치고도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고 여기가 지금 방이 없어서 지금은 일월 말인데 삼월이 돼야지 이제 또 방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두세 달 전에 미리 하지 않으면 묵을 수가 없는 숙소예요. 워낙 싸기도 하고 위치가 생각보다 괜찮아서 숙소에 가장 중요한 게 view거든요. View. 여기 view는 뭐 딱히 뭐 큰 거 없긴 한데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다는 거. 애초에 여기가 이름이 뷰도이 맨션이라는 게 도이가 태국어로 산이거든요. 산. 그래서 산이 보이는 맨션이다. 원래 계셨던 분이 알려주시기를 개미가 좀 끓을 수 있으니 음식물 같은 거는 제때제때 버리는 게 낫고 이제 과일 같은 거 특히 그런 거 먹었으면은 이제 바로바로 처리해서 일 층에 있는 쓰레기통에 바로 버리는 게 좋다고 말씀 주시더라고요. 침대는 진짜 이게 두 명이서 충분히 잘 수 있을 정도로 킹 사이즈 침대거든요. 여기에 단점이라고 하면 약간 수건이 없다는 거. 수건이 없기 때문에 제가 원래 수건을 안 가져와서 센트럴 페스티벌이라고 거기 큰 쇼핑몰 하나 있는데 거기 가서 수건 사오고 저녁 먹을 것도 사왔어요. 이렇게 십 바트, 사십 바트, 사십 바트에서 백사십에 오늘 저녁 한 끼 때웁니다. 냉장고 있는데 냉장만 되는 걸걸요? 이거 얼음도 되는 쪽이긴 한데 저는 이제 사용할 일이 없어요. 전기세 아끼려면 차라리 꺼놓는 게 훨씬 나아. 치앙마이의 일월 날씨가 밤에 굉장히 쌀쌀하기 때문에 밖에 뒀다가 아침에 먹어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런 거 한 달 살기 하면서 이런 옷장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옷장이 커. 크고 옷장은 굉장히 새거 느낌이 있네요. 그래서 옷걸이도 많고. 그리고 일 층에 보니까 코인 세탁기가 또 세 대가 있더라고요. 그거 이용하면은 될 것 같아요. 저는. 욕실도 사실 크게 기대 안 했는데 이게 괜찮은 게 욕조가 있거든요. 욕조가 있어서 좋고 화장실에서 약간 걱정스러웠던 부분이 녹물 나올까 봐 걱정했는데 색깔이 약간 색깔이 약간 녹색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생으로 다 다녀서 솔직히 상관없는데 좀 민감하신 분들은 이런 필터기 구매하셔서 다 끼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화장실도 넓고 객실도 뭐 나름 괜찮게 크기가 있어요. 한 달에 한 십팔만 원 선에서 묵을 수 있다는 게 좀 말도 안 되죠. 위치도 괜찮고 수영장과 헬스장이 없을 뿐이지, 옛날에 제가 그 산티탐에 있는 디비앙에 살아보니까 수영장 한 달에 한 다섯 번도 안 되게 썼던 것 같아요. 헬스장도 똑같고 차라리 헬스장 갈 거면은 그냥 근처에 위치한 헬스장 돈 내고 다니는 게 훨씬 낫고, 수영장이 있으면 오히려 잘 안 가니까 차라리 그냥 없는 수영장을 하는 게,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고 싶다면 그냥 한 일주일 정도 다른 숙소에 묵었다가 옮기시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를 한 오 일 정도 양도를 제가 받아서 이렇게 됐는데 일 박에 묵으면 한 오백 바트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쪽이 일 박에 오백 바트고 한 달에 오천 바트니까 이왕 묵는 거 그냥 오천 바트 내고 수도세랑 뭐 전기세는 따로긴 한데 차라리 그게 훨씬 낫긴 하죠, 어떻게 보면은. 대신에 치앙마이가 화전 농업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월까지는 괜찮은데 삼월부터 이제 난리 난다고 합니다. 지금도 조금씩 안 좋아지긴 하는데 원래는 여기가 산이 보이는 그 전망이거든요. 근데 이제 점점 흐려지고 있죠. 그래서 치앙마이는 겨울에 좀 오기는 좋은데 시즌이 좀 안 맞으면은 미세먼지가 세계 일 위이기 때문에 그건 좀 피해서 오셔야 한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를 마쳤습니다. 참고로 여기 와이파이가 되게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와이파이 잘 되는 곳 일부러 찾을 필요 없이 저처럼 디지털 노마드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최적화된 숙소라는 거죠. 저도 여기를 조금 더 오래 묵고 싶었는데 방이 없으니까 방법이 없어. 치앙마이를 제가 막 계획을 깊게 하고 온 게 아니고 세 번째 치앙마이다 보니까 발길 닿는 대로 가보자 싶어서 이렇게 온 건데 조금 난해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뭐 여기 오 일 있으면서 또 다른 데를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한 달까지는 못 있겠는데 한 이 주 정도? 이 주 정도? 이, 삼 주 정도 더 있을 만한 숙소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 있으면서 또 다른 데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뷰도이맨션에서 한 오 일밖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빨리 또 다른 숙소를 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큰일 났어요. 제가 보통 원래 같으면은 한 달 그냥 장박으로 잡아놓고 계속 붙어 있는데 지금 저기 처음에 디콘도 갔다가 다음이 여기 뷰도이 왔는데 다음 숙소를 미리미리 해뒀어야지 이제 조금 구하기가 수월했을 텐데 보니까 방이 남아있는 게 몇 개 없더라고요. 그 전에 한 달 사이 했던 피티 레지던스로 가보려고 했는데 이미 한 삼월부터 예약이 되기 때문에 거기는 불가하고, 또 여기도 삼월부터 예약이 된다고 해갖고 계속 researching을 해봤는데 보니까 클레오플레이스 치앙마이라고 또 산티탐에 이런 숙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정보가 누가 올려놓으셨는데 최소 미니멈 프라이스가 이제 오천 바트, 한 십팔만 원 선이 되는 거죠. 일단 가봐야 알기 때문에 마침 또 여기서 가까워서 거기 객실을 좀 보고 결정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막 한 달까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호스트 숙소 주인장님께 이제 이, 삼 주 정도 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일단 가서 한번 보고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Where you come from?
South Korea, Korea.
Korea.
Yeah.
Yeah.
How much is so?
Uh, per, per month five five thousand.
five thousand
Yes, sir. Daily, four hundred per day.
four hundred per day.
Per day. <laughs> Clean. If you clean, three hundred. One, three hundred.
Three hundred. Ah, okay, okay.
Everything clean, right?
One week for one day.
Uh, up to you. If if you need clean, three hundred.
아, 아, 오케이, 오케이.
Up to you. <laughs>
아, 화장실. 저런. So can I see the other room?
Mm-hmm.
The other room?
Yeah.
Yeah.
Because now I have only one.
Ah, only one.
<laughs> Yes, yes.
This this room only one. Ah,
Uh, <laughs> last one.
ah, last one.
Yes, because my mate to take care my my mother-in-law.
<laughs> 아, 아, 아.
I, I, <laughs> you can see everything, right?
그렇구나. <laughs> It's okay, it's okay. Yeah, okay, okay.
Not right? And I have a swimming pool, the left side, the right side.
음, swimming pool?
Yeah, the swimming pool. The blue roof, blue roof swimming pool, fifty baht per day.
Swimming pool? 아, 아, fifty baht.
<laughs> If you hot, yes.
오, it's good. 오,
Electric eight baht per per unit.
eight baht.
eight baht per unit.
Okay, come. 음,
And water about two hundred baht on month per month.
two hundred. Okay, okay.
If you need one time, can clean everything.
음, yes, yes, okay.
Everything new one, right? <laughs> No, no, only outside, inside you can see everything.
Okay, okay, come.
<laughs> And have deposit two thousand baht.
<laughs> two thousand baht.
But
Deposit is two thousand, one month is five thousand.
yes, sir.
Okay, come.
But two thousand I cut. You know, right, right?
Mm-mm. Yeah, I, I understand.
You have okay, enough for you.
Yeah, yeah.
So, but feel you <laughs> yourself half, about half, half or quarter, <laughs> right?
Yep. Okay. Ah, okay.
New, new.
<laughs> Can I check Wi-Fi condition?
Wi-Fi, okay.
Yeah.
Wi-Fi far house, far house, F A H.
Is it faster? Ah, okay. Any other Korean people?
Some, someone, some.
Ah, someone. So I came back January second.
Up to you. And then when you out, and right, you put and hold, put and hold, right?
Mm-mm. Yeah. Mm, yeah. Mm, okay. Okay.
When you in, you take it back up and push.
어.
Same.
Ah, take the key.
This way. Yes, and push.
Yeah. Okay.
When you out, you And hold.
여기, 오케이.
Not put.
<laughs> 예.
<laughs> Put and hold. Put and hold. Okay.
여기
Same. And another, another key card.
아, 예. 네.
You you can deposit two thousand. You can.
아, 아.
Someone come. I and take.
음, 음. 오케이.
Are you okay?
<laughs> Yeah. Oh, is uh, scan is available?
Yep.
아.
Can can. Because I I report my wife, my boss.
음. 아, 이뻐.
Hey, empty now.
<laughs> 저기 swimming pool이 있다고 여기 보니까 바로 앞에 카페가 있네요.
Hey, no no, full full.
그 카페를 지나가면은 이런 수영장이 있다는 그 수영장인데 사람이 아무도 없네. 일반적인 수영장. 어, 뜨거워. 관리가 안 된 수영장 같은데. 내일 또 숙소를 옮겨야 돼요. 숙소를 자꾸 옮기니까 좀 피로도가 상당한데 그래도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클레오 플레이스에서 약 한 달간 더 있을 예정인데 중간에 무슨 일이 생기면은 중간에 갈 수도 있어요. 근데 뭐 거기도 월세가 오천 바트밖에 안 되니까 생각보다는 많이 싼 거죠. 보증금도 이천 바트면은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여기에 장점으로 따지면 일단 가격 싼 거, 그리고 의외로 보안이 잘 돼 있고 주변에 맛집이 정말 많아요. 싸고 좋은 맛집이 정말 많아갖고 원래 같은 데만 가는 스타일인데 조금 하나씩 이제 도전을 해봤어요. 그리고 앞에 그 쑥그라둥무라고 돼지 등갈비로 만든 그 국이 있는데 제가 빠이에서 가서 먹었던 그 갈비탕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그런 맛이에요.
감칠맛뿐만 아니라 그냥 존나 맛있어. 그냥 한국 음식 같아.
어, 우리 입맛에 맞아갖고. 이거 이름이 뭐지? 태국식 갈비탕 쑥그라둑. 대신 밥은 없다는 거. 그래서 면을 추가해서 먹어야 되고, 근방에 노점상인데 스테이크 맛집이 있거든요. 거기는 추천받기로는 치킨 스테이크 맛집이라고 했는데 치킨이 약간 닭가슴살이라서 헬스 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겠지만 약간 뻑뻑해요. 개인적으로는 돼지고기 스테이크가 훨씬 맛있었고 가격대가 상당히 low price라서 분식집 같은 스타일의 스테이크 맛집이에요. 거기도 이제 요 근방이라서 요 도보로 십 분 이내에 모든 것들을 다 누릴 수 있거든요. 그런 장점이 있는 숙소고, 애초에 여기가 산티탐 지역에 있다 보니까 쌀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산티탐 쪽이 현지인들이 많이 사는 동네거든요. 그래서 쌀 수밖에 없고 주변 상권은 아무튼 그래요. 테이블이 여기 하나 있고 저기 하나 있는데 진짜 좋았던 건 제가 여기서 작업을 하기가 너무 좋았어요. 글 쓸 때도 좋았고 사진이나 영상 편집할 때도 데스크가 진짜 크니까 그거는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냉장고는 조금 소음이 좀 있었기 때문에 사용은 안 했고, 물, 콜라 이런 거 말고는 보관할 게 별로 없으니까 오히려 꺼놔서 전기세도 절감을 했고, 대신 이제 선풍기랑 에어컨은 잠깐 낮에만 틀었습니다. 밤에는 추워서 또 틀 수 없고, 여기는 선풍기를 이렇게 틀면은 이런 식으로 틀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화장실을 오 일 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좀 읊어보자면 개인적으로 화장실은 제일 마음에 안 들었어요. 일단 단점이 이 배수가 잘 안 돼요. 보통 화장실을 만들 때 하수 쪽으로 물이 잘 빠지도록 그 설계를 해야 되는데 이 설계자분이 지금 조금 mistake 했던 것 같아. 이 물들이 이쪽으로 안 내려가고 그냥 그대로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저는 아직도 고여있는데 이거 발로 이렇게 발로 이렇게 해서 물을 이렇게 퍼서 날라야 돼요. 그리고 여기가 물의 질이 조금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저번에 여기서 양도해 주신 분이 감사하게도 필터를 새 거로 이렇게 해주셔갖고 안 그랬으면 여기 물 상태는 솔직히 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한국에서 이 필터기 하나 갖고 오셔야 될 겁니다. 물이 엄청 뜨겁진 않았는데 그냥 적당히 미지근한 온도로 씻을 만한 정도였고 원래 쓰던 샤워기는 이거니까 여기는 무조건 필터기를 갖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애초에 그 월세가 한 이십만 원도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뭐 좋은 데를 바란 건 아니에요. 물론 여기도 제가 너무 저렴한 가격에 묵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황송하죠, 진짜로. 와이파이 속도가 빠른 게 일단 좋았고 대신 가끔 밤에 잠깐 끊기는 때가 좀 있더라고요. 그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아서 화장실만 빼고 생각을 하면은 여기서 한 번 더 묵고 싶을 정도. 근데 제가 이번에 마지막 치앙마이라고 생각을 하고서 클레오플레이스라는 곳으로 지금 잡아뒀기 때문에 치앙마이에 처음 오시거나 뭐 두 번째, 세 번째 오시는 분들이라면 주변 상권이 좋고 싸니까 저렴하게 부담 없이 묵을만 하죠. 그 다음에 옮기는 클레오플레이스는 제가 정확하게 다 파악을 못했지만 근처에 있던 수영장은 솔직히 별로였고 집에 수영장이 있으나 마나 사용을 잘 안 하니까. 아무튼 이렇게 또 뷰도이맨션에서의 오 일이 지나갔습니다. 내일 클레오플레이스로 옮기고 거기서 또 한 달이 있을지 뭐 중간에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또 다른 산티탐 생활을 또 시작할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쭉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때 열쇠를 여기다 맡겨놔서 이거를 갖고서 가면 됩니다. 문제는 엘리베이터가 없기 때문에 계단으로 가야 된다는 거. 이렇게. 아, 어우 시원하다. 위치한 클레오플레이스라는 데로 옮겼는데 여긴 그래 좋은 게 수건 주고, 아니 청소가 필요하면 삼백 바트 정도 더 드려야 된다고 하네요. 냉장고 있고, 와 여기 책상도 있으니까 뭐 괜찮네. 아 근데 와이파이를 모르는구나 내가. 조망 좋은데? 여전히 지금 산이 살짝 흐릴랑 말랑 하는데 오늘은 그나마 좀 날씨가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화장실 그때 잠깐 살펴보긴 했는데 이게 뭐지? 그때 이거 뭐 이거 있다고 하셨는데 바디워시 필요했는데 잘했다. 협소한 정도는 아니고 딱 혼자 쓰기엔 괜찮은 정도인 것 같아요. 다시 짐 풀고서 다시 new life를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짐 정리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태국 온 지 지금 한 한 달이 딱 됐거든요. 근데 얼, 어제? 어제부터 갑자기 몸이 두통이 오기 시작하더니 막 열이 나더라고요. 한국에서 가져온 약을 먹었는데도 안 나서 지금 목도 완전히 가버렸는데 여기서는 그 약사님이 타이레놀 주시길래 타이레놀이 안 맞아서 좀 더 센 걸로 달라고 했더니 이 핑크 색깔 주셨더라고요. 핑크색. 하루에 여섯 시간마다 한 알씩 아침, 점심, 저녁으로. 근데 이게 지금 삼십 바트밖에 안 하는 거니까 약값이 태국은 상대적으로 조금 저렴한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이레놀 엄청 많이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많이 사가잖아요. 이제 태국에 한 달 정도 있으니까 태국 음식도 좀 질릴 때가 됐어. 그래서 바로 이 근처에 있는 피자 맛집이 있더라고요. 화덕 피자 맛집이. 마르게리타가 한 팔천 원 정도 되고 하와이안 피자가 한 만 오천 원. 피자가 생각보다 오래 걸리긴 하더라고요. 거기 맛집이었어. 그리고 이름이 산티탐 브렉퍼스트라는 곳인데 여기가 금요일하고 토요일만 피자를 팔기 때문에 아 제가 딱 두 개 시키길 잘한 게 피자가 이게 좀 미디움 사이즈네요. 미디움 사이즈면? 좀 피자 큰 건데? 제가 여기서 위가 좀 늘어갖고 많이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많이 주문했는데 사실 식욕은 떨어졌어요. 되게 몸살이 나가지고 먹다 보면 맛있겠죠. 빨리 먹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몸살이 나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더라고.